문서도 잃을 수가 있고 시험에서 낙방할 수도 있고 사고수로 다칠 수도 있고 그게 작년보다 더 심하게 들어오는 삼재입니다. 안녕하세요. 화주당 태백도령입니다.
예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.
이천십구 년에 가장 핫 키워드가 뱀띠 악삼재. 뱀띠 분들이 진짜 운세 보는 걸 꺼려할 정도로 못 보셨는데 이제 이천이십 년에는 눌삼재가 되잖아요.
예, 예.
눌삼재는 그래도 좀, 좀 괜찮지 않나요, 선생님?
눌삼재라고 다 눌삼재가 아니에요. 일단 뱀띠들을 조심하셔야 돼요. 뱀띠들은 악삼재입니다. 서른두 살 기사생만 빼고 다 악삼재입니다. 일단 계사생 뱀띠, 신사생 뱀띠, 정사생 뱀띠도, 을사생 뱀띠도 악삼재입니다. 이 악삼재의 경우엔 문서도 잃을 수가 있고 시험에서 낙방할 수도 있고 사고수로 다칠 수도 있고 그게 작년보다 더 심하게 들어오는 삼재입니다. 이 삼재에 마주치면 이 삼재를 꼭 풀어줘야 됩니다. 그냥 넘어가는 삼재가 아니라 풀어줘서 넘기는 삼재지 뭐 되는 일이 뭐 안 되지 그렇게 하실 부분이 아니에요. 이건 이 악삼재는 정말 삼 년이 악삼재가 됩니다.
그럼 소띠는 좀 어떤가요, 선생님?
어, 소띠는 괜찮죠. 소띠는 이제 눌삼재인데 삼재를 벗어난다고 봐야죠. 복삼재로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일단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문서에 대해서 지니고 싶으면 지닐 수도 있고 또 연애를 하게 되면 연애를 할 수도 있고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.
닭띠는 그러면 좀,
아, 닭띠도 안 좋죠. 일단 쉬운 둘, 닭띠, 기유생 거기만 조심하면 됩니다. 가정이 파탄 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오래 살다 보니까 가정이 등한시하게 될 수 있고 남녀가 따로 놀 수가 있습니다. 일단 또 남편이 사업을 하게 되면 거기에 사업수에 관재 십이 수가 붙습니다. 그래서 이동을 하지도 말고 그렇게 되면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겁니다. 그래서 기유생을 좀, 좀 조심해야 됩니다.
그럼 삼재를 좀 안전하게 넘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, 선생님?
제가 말했듯이 악삼재는 풀어야 됩니다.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삼재풀이를 해서 그 삼재를 넘어가는 게 제일 좋다고 보입니다.
말씀하신 삼재 중에 최악의 삼재.
마흔네 살 정사생이에요. 올해도 힘들었지만 경자년에도 굉장히 힘듭니다. 지금 삼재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 좋게 피해가라고 말씀드린 거니까 일단 잘 풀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주당 태백도령이었습니다.